이제 편집을 해야 되겠잖아요. 편집은 편집 어플이 있습니다. 이 블로하고 vivavideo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브이엘엘오라고 치면 블로 쉬운 동영상 어플 브이로그 앱 이렇게 뜹니다. 물고기 모양으로 떠요. 이게 이제 편집 프로그램이에요. 이 편집 프로그램에서 편집을 하거든요. 자, 이렇게 열기라고 보이신 분들은 이미 바탕화면에 어플이 깔리신 분이고, 열기 않고 설치라고 되어 있으신 분들은 새롭게 깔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새롭게 자, 깔고 나서 어, 이, 이 블루가 이 물고기 모양이 바탕화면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 바탕화면에 나와 있는 것을 클릭하면 비디오, 비디오샵 지아이에프 만들기라는 이 홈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홈 화면에 플러스를 누르면 이렇게 편집할 수 있는 상태로 바뀝니다. 이 편집할 수 있는 상태로 바뀔 때 모든 사진에서 전체, 비디오, 사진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멸치, 아니, 블로를 클릭해서 이 부분을 클릭하면 이 상태로 나오는데, 이 상태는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에 있는 갤러리 안에 있는 모든 동영상과 사진이 이렇게 노출이 됩니다. 이렇게 동영상 사진이 노출이 되면 여러분들이 미리 이제 생각을 해 보셔야죠. 아, 내가 이번에는 이러이러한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 영상을 만드는 스토리, 전개 과정의 순서에 맞게 화면을 터치를 하면 돼요. 화면을 터치를 하게 되면 이 아래쪽으로 화면이 다 내려옵니다. 그러면 그 내려온 화면을 갖고 이렇게 터치를 하고 나면 이 아래쪽으로 화면이 다 내려오거든요. 그리고 나면 오른쪽 위에 빨간색 가는 모양이 있습니다. 이걸 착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어요. 이 화면이 바뀌는데 여기에 보시면 일 대 일, 사 대 오, 십육 대 구, 구 대 십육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십육 대 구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시고 다시 빨간색 화살표를 누르시면 이렇게 편집 타임라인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편집은 몇 가지가 있냐? 편집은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화면을 분할하는 것, 또 하나는 오디오를 엮는 것, 또 하나는 자막을 엮는 것. 이 세 가지를 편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는 화면을 분할해야 되겠죠. 화면을 내가 원하는 만큼 찍어서 다 세팅을 했는데 그 중에 쭉 한번 플레이를 해보니까 이게 플레이 버튼입니다. 이 플레이 버튼을 쭉 누르는 게 아주 이 편집선이 쭉 가면서 이제 화면을 보여주죠. 이 빨간 선이 편집 기준선입니다.
이 빨간 선이 편집 기준선. 편집을 하려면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준을 맞는 게 뭐냐? 이 선입니다. 이 빨간 선. 이 화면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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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그하면 화면이 움직입니다. 화면을 살짝 터치를 하면 화면이 이렇게 박스가 나타나요. 하얀색 박스가. 그러면 그 화면을 내가 편집해야 되겠다라고 알려주는 행위입니다. 그러면 이 빨간 선 아래에 이렇게 가위 모양의 분할이라는 이 표시가 떠요. 그러면 이 분할이라는 가위, 가위 모양을 이렇게 터치를 딱 해주면 여기 여기 딱 잘립니다. 여기가. 다시 분할을 딱 눌러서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을 터치를 해서 보면 왼쪽에 삭제 버튼이 있어요. 이 삭제 버튼을 누르면 그 부분만 삭제가 됩니다. 어찌됐든 화면이 이렇게 블록이 설정되어 있어야만이 이 삭제 버튼과 분할 버튼이 활성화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화면을 분할하고 나서 난 이후에 뭘 해야 되냐? 이제 자막을 해야 됩니다. 자막은 이게 글자라고 표시가 됩니다. 이 빨간색 선에 글자라는 이런 오디오, 스티커, 글자, 피아이피 필터라는 이런 메뉴가 나타나고 글자가 나타나고 글자를 클릭하면 왼쪽 부분에 글자, 라벨, 자막이라는 표시가 나옵니다. 제목은 글자로 쓰고 자막은 자막으로 쓰시면 돼요. 이 글자를 누르면 이렇게 글자가 나옵니다. 기본값, 크리스마스, 텍스트 해가지고 이런 형태로 글자를 쓸 수 있다라는 표시가 나옵니다. 클릭해서 이걸 클릭해서 쓰면 이 화면에 글자가 떠요. 화면을 따닥 더블 클릭하면 자판이 나옵니다. 자판에다가 글씨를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세한 내용을 길게 쓸 때는 자막을 누르면 됩니다. 자막에는 이게 띠가 형성되어 있어요. 띠가. 이 띠에 글자들이 좀 작기는 해요. 그런데 많은 글자를 쓰려면 이 글자보다는 이 자막을 쓰는 게 좋다. 자, 그리고 나서 오, 이제 배경음악을 해야 됩니다. 배경음악을 할 때는 이렇게 오디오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오디오. 오디오를 누르면 여기에 왼쪽에 또 배경음악, 효과음, 목소리 이 세 가지의 오디오가 나옵니다. 배경음악은 뭐냐?
백 뮤직, 그러니까 화면 아래에 잔잔히 깔리는 음악을 배경음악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효과음은 뭐냐? 문 닫는 소리, 끼, 물 쏟아지는 소리, 박수 소리, 함성 소리, 와 하고 함성 소리들이 다 저장되어 있어요. 짤막하게. 그걸 필요한 부분에 엮는 것을 효과음이라고 하고, 목소리는 뭐냐? 나레이션입니다. 그래서 촬영을 할 때 목소리가 안 들어갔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 없어요. 촬영해서 가지고 와서 촬영 화면을 보면서 내가 목소리를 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목소리 버튼을 누르면 목소리 버튼이 활성화되고 이걸 녹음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녹음 기능 버튼을 누르면 편집하는 과정에서 어, 목소리를 열 수 있습니다. 원음을 지우고 목소리를 열 수가 있고, 원음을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그 음량 볼륨도 조절할 수가 있는 기능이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영상이 다 만들어졌어요. 추출하기가 있어요. 추출하기. 비디오 추출하기. 비디오 추출하기 영상이 다 만들어지면 오른쪽 위에 이렇게 네모 박스에 화살표가 하나가 있어요. 보내기라는 화살표입니다. 그걸 탁 누르면 이렇게 딱 바뀌어요, 화면이. 비디오 추출하기, 해상도, 저화질, 일반화질, 고화질. 제가 왜 브이엘엘 블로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냐면 무료 버전임에도 불구하고 시간 제한도 없고 고화질로도 추출이 가능하고 워터마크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일구이공, 일공팔공 고화질로 되어 있으면 추출하기를 누르면 추출이 됩니다. 기기를 잠그거나 블러를 내리지 마세요. 비디오 만드는 중에서 축축축축 하고 비디오가 다 만들어지면 비디오를 앨범에 저장하였습니다. 공유하시겠습니까? 해서 인스타그램, 유튜브, 페이스북과 같은 이런 동영상 공유 플랫폼이 다 뜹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유튜브를 누르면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채널로 바로 넘어가고, 그런데 오늘 꼭 만들어 놓고 공유를 하고 싶지 않다면 그냥 나가셔도 돼요. 그냥 나가면 이 영상이 어디에 저장되냐? 갤러리에 브이엘엘이라는 폴더가 형성이 돼요. 거기에 뭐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영상이 저장이 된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공유, 즉 업로드를 하려면 이제 아까 여기에서 바로 유튜브 앱을 누르면 바로 이렇게 뜹니다. 자기 채널명과 제목, 설명 이게 뜹니다. 바로 떠요. 자, 그런데 바로 이 상태에서 안 하고 갤러리에 가셔서 하시려면 갤러리에 가셔서 그 영상을 클릭하면 영상 아래에 공유 버튼이 떠요. 그 공유 버튼을 누르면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플랫폼이 뜹니다. 거기에서 유튜브 앱을 실행을 하면 이렇게 뜹니다. 자, 여기에 여기 함께하기 티비 오른쪽에 아래로 삼각형이 하나 보여요. 채널을 원래 하나만 운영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브랜드 채널을 여러 개 운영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영상은 이 채널에, 이 영상은 이 채널에 이렇게 호환하려면 이 부분을 누르면 본인이 만든 채널들이 다 뜹니다. 거기에서 채널을 선택해서 영상을 업로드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함께하기 티비로 영상 채널을 올리겠다 하면 여기 영상 제목을 씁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정보 보호에서 비공개, 공개, 비공개, 미등록을 체크하게 돼 있어요. 공개를 할 수도 있고 비공개를 할 수도 있고 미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블로Vllo 편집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하는 거고요.